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혼녀가 된 사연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사십 대 중반에 예쁜 딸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예요. 제가 생각해도 저는 일에 미쳐 사는 사람이긴 합니다. 성격상 일을 제대로 마무리하지 못하면 온종일 생각이 나서 결국 새벽이어도 그 일을 마무리해야 하는 사람이죠. 이런 성격인데 제 직업 자체가 야근을 밥 먹듯이 하고 일에 실수가 있으면 큰일 나다 보니 이게 합해져서 늘 일에 치여 살곤 했습니다. 새벽까지 야근하는 일이 늘 있는 일이었던 저에게 솔직히 연애는 사치였죠. 그래서 한 번은 진지하게 생각을 해본 적도 있어요. 아, 진짜 나 이러다 시집 절대로 못 가겠다. 그 말이죠. 그러면서 뭐 꼭 시집을 가야 할까? 내가 잘나서 나 잘난 맛에 살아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러던 저에게 남편이 눈앞에 나타났고 이렇게 바쁜 저지만 그 틈새를 공략해서 참 다정하게 잘도 챙겨주던 사람이라서 제가 사랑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결혼 준비를 할 때도 일이 바빠서 난감해하는 저를 대신해서 이것저것 정보도 알아봐주고 공유해주고 그랬던 남편 덕분에 정말 수월하고 편하게 결혼 준비도 할 수 있었어요. 우스갯소리로 이렇게 말한 적도 있습니다. 여보가 돈 벌고 내가 살림해줄까? 난 진짜 그래도 괜찮아. 당신 때려쳐. 내가 먹여 살 테니까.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을 번다는 그 행복을 저는 대학 졸업 후부터 지금껏 느꼈고 그 덕에 한 곳에서 신입사원부터 높은 위치까지 성장할 수 있었죠. 그래서 정말 제가 벌어도 괜찮았고 남편이 집에서 살림을 해줘도 괜찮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치만 남편도 어디까지나 장난스럽게 말했던 부분이었고 저희는 상황이 괜찮을 때까지는 꼭 맞벌이를 하자고 얘기를 나누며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 후에는 아이를 낳고 싶었고 너무 좋아하는 편이었지만 야근도 많이 하는 업무 특성상 쉽게 임신을 시도하기가 어려웠죠. 그치만 또 제가 나이가 있으니 미룰 수도 없고 남편과 상의 끝에 특별히 노력까지는 하지 말고 그렇다고 올 기회를 막지도 말자. 자연스레 흘러가는 대로 우리 상황을 맡겨보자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던 중 저에게 빨리 와주고 싶었는지 결혼 삼 개월 만에 아이가 들어섰고 그 행복함과 일을 줄여야겠다는 복잡한 감정이 동시에 들었어요. 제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아이까지 생긴 마당에 무리를 해서 일하고 싶진 않았고 일은 일이고 아이는 또 아이이기 때문에 태어날 아이를 위한 새로운 삶을 살아보기로 했습니다. 제가 근 이십 년을 한 회사에 다녔기 때문에 제가 임신 사실을 알렸을 때 다행히도 편의를 봐주셔서 야근은 거의 안 하면서 임신기간을 보낼 수 있었고 육아휴직도 넉넉하게 받을 수 있었죠.
그렇게 아이를 어느 정도 키우고 어린이집을 보내면서 저는 예전에 일에 미쳐 살던 바쁘던 모습으로 돌아가게 되었고, 남편이 주로 퇴근 후 아이를 케어해주고 저는 퇴근하고 늦은 새벽이고 쪽잠을 자더라도 남편과 아이를 위해서 아침밥을 미리 해두거나 밀린 집안일을 하고 자는 게 늘 제 일상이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바쁘게 사는 걸 아는 시모는 저에게 늘 이렇게 말했어요. 아니, 그럴 거면 그냥 민재가 집에서 애 보고 살림하는 게 좋지 않겠냐? 요즘 뭐 꼭 남자가 돈 벌어와야 하고 그런 거 아니잖니. 네, 안 그래도 지민 아빠한테 그렇게 말을 하긴 했는데 아직은 지민 아빠도 일이 더 하고 싶은 눈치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저희를 위하는 느낌의 대화로 보일 수 있겠지만 저 말에 숨어있는 표현은 본인 아들이 편하게 집에 눌러앉아서 놀았으면 하는 마음이거든요. 제가 돈을 벌어오면 된다고 생각을 하는 시모가 얄미워서라도 남편이 회사를 그만두는 건 뒤에서 몰래 제가 막았습니다. 원래는 남편에게 살림을 하라고 했지만 깊게 생각을 해보니 별로 좋은 방법인 것 같지가 않아서 제가 더 안 자고 더 노력하는 방향을 선택했어요. 아이를 위한 일이라면 당연히 뭐든 다 했고 부족함 없이 빠짐없이 하나하나 늘 자는 시간 밥 먹는 시간 쪼개가며 노력을 하면서 살았기에 몸이 열 개라도 부족하게 정말 그렇게 살았습니다. 주말에도 일을 집에서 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지만 남편이 아이를 데리고 늘 밖에 나가서 놀아주고 가끔은 여행도 가서 일박을 하고 오고 이렇게 시간을 보내줘서 정말 고마웠죠. 아이가 점점 클수록 뛰어놀고 이것저것 체험을 하는 게 좋다고 저희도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시간을 최대한 많이 만들어주려고 노력했어요. 우리 지민이 오늘은 아빠랑 어디 가는지 알아? 어, 바닷가 간다고 했어. 아빠가 재밌을 거래. 엄마는 못 가지? 음, 그래서 엄마가 토끼 모양으로 예쁜 도시락도 싸뒀어. 아빠랑 가는 길에 먹어. 그리고 지민아, 다음 주에는 엄마랑 아빠랑 같이 놀러 가자. 오늘은 아빠랑 다녀오고. 조심히 갔다 와. 알겠지? 어떻게든 주말을 함께하려고 노력했지만 그렇지 못한 날에는 전날 밤을 새서라도 아이가 좋아할 만한 캐릭터 도시락으로 도시락을 준비하고 짐도 싸두고 이것저것 준비를 해뒀고 그렇게 남편에게 아이를 맡기고 저는 또 일을 하면서 살았죠. 다행인 건 남편이 워낙 아이와 잘 놀아주고 하다 보니까 아이가 제가 바빠서 함께하지 못하는 상황을 흔쾌히 이해해주고 여행 가서 영상통화를 하면서 어디에서 뭐 하는지도 잘 소개를 해주고 그런 유쾌한 상황으로 받아들여줘서 정말 고마웠어요.
언젠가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요. 내 인생에서 내 목숨보다 귀한 아이가 태어났는데 내가 언제까지 일이 바쁘다는 핑계로 더 이쁜 아이 곁을 못 지켜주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이에게 슬며시 물어본 적이 있었거든요. 지민아, 엄마 일하지 말고 지민이랑 집에서 있을까? 같이 매일 놀고 그럴까? 아니, 엄마 이쁜 거 입고 회사 가는 게 더 이뻐. 내 친구 슬기 엄마보다 엄마가 더 이뻐. 아이가 만약 곁에 제가 있기를 바랬다면 아쉬워도 전 회사를 그만뒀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저를 이해해주고 이쁜 엄마라고 해주기에 저도 조금은 마음 편히 돈을 벌 수 있었어요. 또 남편이 저렇게 아이를 케어해주니까 믿고 저는 편하게 일할 수 있었죠. 남편과 놀러 갔다 오면 아이가 정말 너무너무 즐거워했고 놀러 가서 뭐 하고 있는지 어디에서 뭘 먹었는지 영상도 사진도 찍어서 보내주는 다정함에 저는 일하면서도 미소를 지으면서 기분 좋게 일할 수 있었습니다. 어쩌면 정말 이상적인 결혼 생활을 하고 있던 저에게 예상치도 못한 불행이 닥쳐왔어요. 이는 남편과 상의 끝에 결국 남편이 퇴사를 하고 아이를 집중 케어하기로 한 시점에 발생한 일입니다. 여보, 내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지민이가 어린이집에 있는 시간이 너무 기니까 힘들어하고 나 퇴근할 때까지 시터 이모랑 있는 게 애가 머리가 조금 크니까 불편하고 어색한가 봐. 그래서 말인데 그냥 내가 퇴사를 하고 주부를 할게. 당신 내조도 하고 지민이도 보고. 당신은 워낙 자리를 잡은 사람이니까 내가 그만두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응, 안 그래도 나도 계속 내내 마음이 불편하긴 했는데 사실 당신이 일 그만두고 너무 백수처럼 놀기만 할까 봐. 그것도 난 걱정되더라. 퍼지고 귀찮아하고 그럴까 봐. 당신 그럼 살림하고 지민이 보고 그러면서 운동도 배우고 배우고 싶던 것도 배우고 그래. 마냥 애만 바라보면서 집에서 있지 말고. 그래, 무슨 말인지 알아. 나도 언제고 다시 회사로 복귀할 수 있으니까 자격증도 미리 따놓고 그럴게. 남편이 퇴사를 하고 약간의 불안함이 있었지만 그래도 딸아이가 너무 좋아하는 게 제 눈에도 보여서 진작에 이렇게 할 것을 후회가 되긴 했어요. 남편이 집에서 아이랑 있는 시간이 많아지니까 제가 한결 편한 마음으로 일할 수 있었어요. 어느 날 남편이 약속이 있다고 나간다 해서 제가 딸아이 저녁을 먹이고 있는데 아이가 그러는 거예요. 엄마, 엄마도 큰엄마랑 같이 놀고 싶지? 어? 무슨 큰엄마, 지민아? 지민이가 큰엄마가 어딨어? 이모 말하는 거야? 아니, 아니야. 엄마는 큰엄마랑 안 놀아서 모르지. 큰엄마랑 아빠랑 지민이랑만 몰래 노는 거니까. 뭔가 딱 들어도 이상한 내용이었고 많은 생각이 들면서 아이한테 더 물어봤어요. 아, 그렇구나. 큰엄마랑 아빠랑 지민이만 엄마 빼고 놀았구나. 언제 놀았는데?
지민이랑 아빠랑 놀 때 큰엄마랑 같이 놀아. 느낌이 쎄한 게 딱 봐도 이건 바람이구나 생각을 했지만 설마 설마 했던 게 딸아이와 함께 떠난 여행에서 바람을 핀다는 것 자체가 상식적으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고 괜히 바로 물어봤다가 아니기라도 하면 난감해질 것 같아서 정확한 증거 같은 걸 찾아야겠다, 뭔지 더 캐봐야겠다 생각했어요. 그주 주말에 일이 없었지만 있다고 거짓말을 하고 아이랑 남편을 여행길에 보냈어요. 남편의 숙소를 예약한 어플 아이디 비밀번호를 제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어디 숙소로 가는지를 알고 있었고 너무 뒤를 밟으면 걸릴까봐 시간차를 두고 저는 그 숙소로 바로 향했습니다. 도착해서 보니 남편 차가 없길래 제가 잘못 온 건가 정말 황당했지만 혹시 몰라 펜션 주인분께 예약자 중 남편 이름을 확인했더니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멀찌감치 주차를 하고 기다렸습니다. 남편 차와 그 뒤에 차 한 대가 더 따라 들어왔고 그 광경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너무 해맑게 웃고 있는 제 딸아이의 손을 잡은 큰엄마로 추정되는 여자와 남편이 한 차에서 내리며 마치 한 가족처럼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뒤따라온 차량에서는 저희 시댁 식구들 시모, 시부, 신우가 내렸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충격을 받아서 이게 뭔지 이 상황을 받아들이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 이 모든 모습들을 사진을 찍어뒀고 더 정확한 증거 같은 게 필요한데 저 안에 딸아이가 있으니까 무작정 들어갈 수도 없고 머리를 한참 굴렸습니다. 그러다 신우에게 전화를 했어요. 아가씨, 재밌게 놀고 있죠? 아, 네. 언니 무슨 일로? 아, 별건 아니고 잠깐 나와서 전화 좀 받을 수 있어요? 아가씨한테만 할 말이 조금 있어가지고. 그 말에 신우는 나와서 전화를 받았고 저는 신우 앞에 나타나 조용히 하라며 제 차를 끌고 들어갔습니다. 전화해서 친구 일로 통화 길어질 것 같다고 우선 말해요. 오빠한테 티내지 말고. 티내거나 하면 지금 아가씨가 저한테 받는 지원 다 끊겨요. 여기서 제가 신우에게 하는 지원은 신우가 이혼해서 애를 혼자 키우고 있거든요. 그것도 남편이 바람나서 생활고가 심각했던 상황이라 안쓰러운 마음에 매달 도움을 조금씩 주고 있던 지원을 말한 거예요. 아, 오빠, 나 친구가 일이 좀 생겨서 통화하는데 그게 길어질 것 같으니까 신경 쓰지 말고 놀으라고 전화했어. 혹시 몰라서 전화 끄는 것도 확인하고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나한테 설명해줘요.
한참을 망설이는 신우는 에라 모르겠다 싶었는지 말하더라고요. 언니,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저도 힘들었어요. 아시다시피 재훈이 아빠도 바람나서 이혼하고 저 힘들게 살고 있는데 오빠가 바람피는 거 알고 뜯어말리고 욕도 하고 그랬는데 저 둘 절대 못 헤어질 거예요, 언니. 못 헤어진다. 왜죠? 저도 이십 대 때 만난 사이예요. 저 언니랑 결혼 안에 뭐네 했었는데 결국 헤어지긴 했지만 워낙 서로 좋아했고 그런 사이라서 저희 부모님도 잘 알고 있었고 둘이 헤어졌을 때 엄마가 정말 많이 우셨어요. 그런 사이인데 이번에 어떻게 다시 만나서 저러고 있는 거거든요. 들어보니 저 언니도 이혼하고 오빠 찾은 것 같은데 쉽지 않을 거예요. 솔직히 이제 와서 언니한테 할 말은 아니지만 저도 뭐 사는 게 팍팍하고 바쁘니까 솔직히 방관한 거 인정하고 죄송해요. 그래도 언니가 지원을 끊어도 괜찮은데 신우관계를 떠나서 같은 여자로서 제가 도와줄게요, 언니. 우리 오빠 버려요. 저 지금 너무 당황스럽고 어이가 없는데 그니까 저 둘이 죽고 못 살았던 사이고 다시 붙은 거라는 거죠? 대체 언제부터요? 아니 바람 피우는 것도 모자라서 우리 지민이를 데리고 저랬다는 게 전 지금 너무 화가 나요. 이 사실을 제가 안 지는 얼마 안 된 상황인데 들어보니 저희 부모님이랑 오빠랑 저 언니랑 지민이 이렇게는 이미 이 년 정도 이런 관계로 지냈더라고요. 제가 대신 죄송해요. 진짜 언니. 할 말이 없고 면목이 없어요. 하, 진짜 아가씨는 본인이 그런 상황을 겪었으면서 어떻게 묵인할 수 있어요? 제가 매달 아가씨 도와주면서 연락도 그렇게 자주 했는데 저한테 말이라도 해줬어야죠. 솔직히 이번에 제가 몰랐으면 아가씨가 저한테 말이나 해줬겠어요? 선의를 베풀었더니 뒤통수를 쳐버리네. 애랑 죽든 살든 냅뒀어야 했는데 괜한 선의를 베풀었다 싶네요, 정말. 그래도 아가씨 덕분에 자세한 내막을 알 수 있었고 그간 도움받은 게 미안했던지 펜션 안에서의 상황을 영상 촬영하고 사진으로 촬영해서 저한테 보내줬어요. 너무 믿었던 사람에게 큰 배신을 당했고 거기에 제 아기까지 건드려 더러운 불륜 현장에 노출시켰다는 게 너무 열이 받아서 철저하게 짓밟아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평소처럼 아무렇지 않은 척했고 회사의 양해를 구해 휴가를 내고 집중적으로 시댁과 남편을 잡을 준비를 했습니다. 변호사를 찾아가서 현 상황과 증거들을 제출하고 위자료 재산 분할 등에 대해서 완벽하게 다 상담을 마친 뒤 제일 중요한 양육권 역시도 당연히 제 몫이라는 확인을 하고 아가씨가 말해준 시댁에서 주말에 모인다는 소식을 접하고 그날을 디데이로 결정해뒀습니다.
사실 많이 무너지고 두렵고 아팠지만 저에게는 그런 감정을 느낄 시간이 없었고 하루빨리 이 그지 같은 상황을 정리하고 아이를 데리고 나와 새로운 출발을 해야 한다는 생각이 너무 커서 정리하는 데만 휴가를 다 사용했죠. 저 짧은 시간 동안 정말 이를 악물고 이혼 준비에 아이랑 다시 시작할 집과 새 어린이집 정말 많은 준비를 하면서 보냈습니다. 불행한 저를 위로라도 하듯 집도 그렇고 생각보다 만족스러운 조건으로 시작할 수 있었죠. 신우가 말한 날 전날부터 남편은 제 아이를 데리고 여행을 간다면서 나갈 준비를 했고 이날은 상간녀 집에 간다는 걸 저도 알고 있었지만 냅뒀습니다. 왜냐? 전날은 저와 아이 짐을 모두 빼서 새로운 곳으로 이사를 하는 날이었기 때문이죠. 펜션을 놀러가는 척 해야 하니 늘 그렇듯 이른 오전에 아이를 데리고 나갔고 그래도 혹시 몰라서 늦은 오후 세 시쯤 이사업체를 불렀어요. 그렇게 남편놈 짐만 빼고 저와 아이의 짐 그리고 제가 산 모든 가전들도 싹 새로운 집으로 옮겨버렸습니다. 집은 어차피 이혼하면 처리될 거니까 우선은 급한 것부터 해결을 했어요. 이사를 하고 바로 아이를 데려와야 하기 때문에 전문 인력을 써서 급하게 정리하고 청소하고 다 마쳤어요. 솔직히 저 혼자라면 절대 이렇게까지 이 악물고 필사적으로 모든 준비를 하지 못했을 건데 아이를 생각하니 정말 못할 게 없더라고요. 모든 준비를 마치고 전날 혼자 소주 한잔을 하면서 많이 울었습니다. 이 악물고 독하고 아무 생각 없이 척척 준비를 하긴 했지만 저도 사람인지라 너무 아팠어요. 남편의 배신에 치가 떨렸고 모든 분노의 감정은 바로 다음날에 터뜨리기로 했죠. 혹시 몰라서 신우에게 새 주소도 알려주지 않았고 제가 도착할 때 맞춰서 신우가 아이를 데리고 신우네 집으로 가있기로 했습니다. 뭐 좋은 광경이라고 절대 아이한테 보여줄 수 없었어요. 제가 인터폰에 보이면 혹시라도 웃기게 그 여자를 숨기는 상황이 생겨버릴까 싶어서 인터폰에 얼굴이 나오지 않게 계속 초인종을 누르니 시모가 화를 내며 문을 열더라고요. 아니 대체 누가 초인종을 자꾸 눌러? 저요, 저예요 어머님. 저를 보자마자 두 손으로 입을 막고 기겁을 하는 시모를 제치고 안으로 들어갔는데 거실에 다들 모여서 영화를 보며 팝콘에 과일을 먹고 있더라고요. 기겁하며 달려오는 시모와 너무 놀라 아무 말 못하는 남편 그리고 상간녀 시부까지 참 목 같았습니다. 다들 여기서 뭐 하세요? 우리 지민이 데리고 여기서 가족놀이라도 했어요? 진짜 제정신들 아니야 당신들. 야 이민재, 전현이 그렇게 좋으면 나한테 당당하게 말을 해서 헤어지고 만나면 될 것을 왜 내 새끼까지 더러운 불륜 현장에 노출을 시켜? 왜? 전현도 나도 둘 다 데리고 있고 싶었어? 너 정신병자야 사이코야?
어떤 애비가 자기 딸을 데리고 불륜을 하러 다니냐? 미친 거사. 하긴 니네 부모를 보니 알겠다. 지 딸 남편이 바람나서 헤어지고 얼마나 힘들게 사는지 알면서 지 아들이 바람피는 것도 동조하고 있네. 진짜 끼리끼리라더니 재밌다 재밌어. 아, 당신 화나는 거 알겠는데 말 좀 가려서 해. 내 부모님이야, 네 시부모고. 그래, 네 부모 딱 끼리끼리 너랑 수준 맞다고 얘기해 준 거잖아. 이게 욕이야? 예, 아무리 화가 나도 그렇지 어른한테. 어른 같은 소리하고 자빠지셨네요, 김미자 씨. 됐고, 나는 이런 더러운 데서 왈가왈부 하고 싶지가 않아. 여기서 숨도 쉬고 싶지 않아. 정리하러 온 거야, 민재 너랑. 잘 들어. 넌 유책 배우자이기 때문에 위자료 재산 분할에 아주 불리할 거야. 그리고 지민이 양육권은 당연히 나한테 있고, 한마디로 넌 맨몸으로 나가면 돼. 그 집은 이혼할 때 어차피 내게 되겠지만 너 같은 거랑 함께 한 공간에 내 아이 두고 싶지 않아서 이미 집은 이사했어. 내일이든 모레든 일주일 안으로 네 집 빼서 전현한테 가든 니네 부모한테 가든 하면 돼. 지민이랑 마지막 인사할 시간은 줄 거야. 그때만큼이라도 애비답게 사람답게 마무리해. 알겠어? 아참, 혹시라도 이혼 안 하네 뭐네 할까봐 소송으로 준비를 해뒀으니까 쉽게 갈 건지 어렵게 갈 건지 선택은 해. 선택권 줄게. 당신 대체 이게 다 무슨 소리야? 여보, 무슨 갑자기 이혼이고 이사는 무슨 소리야? 아유, 그래 승자야. 너가 지금 너무 화난 건 알겠는데 지민이도 있는데 이혼이 뭐 쉽니? 진짜 웃겨 죽겠네. 저기요 김미자 씨, 본인 둘째 사이 바람피고 뒤집어졌을 때 아가씨한테 뭐라 했어요? 바람피는 새끼들은 싹을 잘라야 한다고 절대 뒤도 돌아보지 말고 헤어지라고 하지 않으셨나? 아까도 말했지만 이런 인간들 사이에서 숨쉬고 있는 것도 불쾌하니까 말 길게 하지 마요, 우리 서로. 아 진짜 지민 엄마, 내가 다 설명할게. 시간을 줘. 집으로 가자 우선. 응? 어차피 이 여자는 그냥 그런 거지 그런 게 아니야. 뭐? 야 이민재, 너 왜 나를 들먹여? 미쳤니? 상간녀는 찍소리도 못하고 조용히 있다. 남편이 본인을 비하하듯 말하니 그때서야 소리를 지르고 아주 둘이 제 앞에서 개싸움을 하더군요. 아우 시끄럽고 둘이 살든 싸우든 나 나가고 해. 그리고 야 첨년, 얄미운 너를 내가 어떻게 할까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너 같은 거 이미 쫑난 인생인데 뭘 더 하나 싶더라고. 그래서 가볍게 상간녀 소송 정도로만 하고 넌 냅두려고 해. 내가 안 건드려도 이미 네 인생 시궁창이던데 어떻게 저런 급이 감히 나를 상대로 참.
말하자마자 야야 하면서 소리를 지른 첩년과 남편 그리고 시댁 식구들을 뒤로하고 끝을 냈습니다. 울고 불고 빌고 할 수 있는 걸 다 하는 듯 했지만 눈 하나 깜빡하지 않았고 약속대로 아이에게 아빠와 이별할 시간을 주면서 아이가 아빠를 워낙 좋아했기에 주기적으로 저와 함께 동행하는 조건으로 아이와 밥 한 끼 정도는 하는 걸로 종결했어요. 아이가 이혼이 뭔지를 그 어린 게 알더라고요. 어떻게 설명해 줄지 참 난감하고 마음이 불편했는데 먼저 선뜻 새로운 집에 저와 둘이 살면서 지금 엄마랑 둘이 있는 것도 좋다고 해주더라고요. 급여를 덜 받는 걸로 근무 시간을 확 줄여 오직 서로뿐인 저와 제 아이, 이렇게 둘이 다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